보통 발표되는 경제지표를 근거로 해서 실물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보고 투자에 적용을 해서 매매를 하는 이런 사람들을 매크로 투자자, 사이클 투자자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그림의 푸른색 선이 뭐냐? 잠시 후 설명드릴 미국의 경기선행지수라는 겁니다. 이 지표는 주식시장의 변곡점이 어디냐 뭐 요거를 맞추는 지표가 아니라 미국의 실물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미리 예측을 해보고자 컨퍼런스 보드에서 고안한 경기를 선행하는 지수예요. 푸른색의 경기 선행지수가 지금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건 실물 경기가 조만간 고점을 찍고 둔화될 수 있다, 이걸 예상하는 거고요. 이게 검은색이 경기 동행지수라는 거예요. 경기 동행지수를 봤을 때는 컨퍼런스 보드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직까지 미국 실물 경기는 하락하는 움직임까지는 나오고 있지 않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선행지수가 꺾이고 있으니까 뭐 조만간 둔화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우리 같은 이런 매크로 투자자들은 경제지표를 통해서 주식 투자를 할 때 경기 동행지수를 참고해야 될까요? 아니면 여기 푸른색의 경기 선행지수를 참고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좀 더 일찍 움직이는 경기 선행지수를 우리가 참고를 해야 되겠죠. 주식시장 자체가 이제 미래를 보고 움직이니까요. 그러면 매크로 투자자들이 이렇게 매매 시점을 정하는 방법은 뭐냐? 이 경기 선행지수가 한참 떨어져요. 그러다가 추세적으로 꺾여 올라가는 요런 시점들 있죠. 요런 구간들에 투자를 합니다. 2020년에도 마찬가지로 한참 떨어지다가 꺾여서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요런 구간들에 투자를 하고요. 반대로 매도의 타이밍은 언제냐? 경기 선행지수가 한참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여가지고 추세적으로 역시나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구간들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우리 사이클 투자자의 그 투자 방법이죠. 그런데 추세적이다라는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실전 투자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경기 선행지수와 같은 경제 지표들이 일시적으로 좀 둔화되거나 좀 일시적으로 반등하는 이런 구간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은 2011년이나 12년 아니면 2015년, 16년 요때를 보시면은 일시적으로 방향이 올라가다가 꺾이는 듯한 모습이 나타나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구간들에서 전체적으로 다른 경제 지표들과 조합해서 추세를 보지 않고 섣부르게 그냥 막 매도를 했다. 그러면은 주식시장이 이렇게 앞으로 더 가는 기간에 주식을 다 매도해가지고 손만 빨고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섣부르게 매도하기보다는 방향성이 확실히 꺾였는가 안 꺾였는가 이런 것들을 다른 경제 지표들과 함께 보면서 천천히 대응을 해야 된다. 이게 핵심이겠죠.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이렇게 지나간 자료들만 이렇게 보고, 아, 그럼 2022년도 초에 벌써 경기선행지수가 이렇게 꺾여 내려갔는데 그럼 이때 바로 매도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전지적인 관점, 거의 뭐 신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그래, 2022년 초부터 꺾였으니까 그때가 딱 좋은 매도 시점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해당 순간에는 천천히 추세를 보고선에 대응하지 않으면 지난 2011년, 12년, 뭐 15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저점 눌림목의 구간에 주식을 다 매도하는 이런 우를 범할 수 있거든요. 이게 추세가 확인되기 전에는 섣부르게 대응해서는 안 되는 게, 그게 이제 경제지표를 보고 투자를 하는 방법이라서 뒤만 보고 하시면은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적으로 어떻게 되냐, 저점으로 쭉 경기 선행지수가 내렸다가 올라가는 뭐 이런 시점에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시점에 매수를 하고 추세가 확실히 꺾여 내려가는 그런 시점들에 이렇게 매도를 한다 하면은 여기 그림이 될 텐데, 2020년 한 중순쯤이죠. 이때부터 매수를 할 수 있는 이런 타이밍들이 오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꺾여 내려가고 있으니까 추세적으로 앞으로 이런 구간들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오는 거겠죠. 이게 사이클 투자자들의 이제 기본적인 투자 방식이라는 거죠. 뭐 물론 최저점에 사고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다, 그럼 너무나 좋겠지만 뭐 그건 철저히 개인의 운에 달려있는 영역이고요. 어떤 경제지표든지 주식시장의 최저점, 최고점을 알려주는 그런 경제지표들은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게 매도의 시기에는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또 반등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용해서 반등의 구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서서히 매도를 해나가는 게 이상적이겠죠. 하지만 이거는 이제 중장기적인 이런 관점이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리면은 최근 하반기부터 주식시장이 이렇게 반등을 해 올라가고 있어요. 최근에 이렇게 좀 떨어졌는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이런 이제 긍정적인 이런 바람을 갖고 있어요. 최근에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설명을 듣고 나면은, 아니 경제지표만 열심히 모니터링하고 그러면은 주식시장의 최고점, 최저점에 딱 맞출 수 있는 거 아니냐, 아 이거 그럼 실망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어요. 특히 올해 같은 이런 주식시장은 더합니다. 금리 인상 이슈 때문에 실물 경기가 굉장히 좋았던 <laughs> 작년 2021년 뭐 거의 말부터 해가지고 주식시장이 하락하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너무 빨리 빠졌어요. 그래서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운 이런 힘든 시장, 이런 시장에서는 매크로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뭐 전문가든 고수든 대부분 다 물려 있어요. 혼자만 물려 있는 게 아니니까 힘내셔라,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럼 우선 현재 파월 의장을 비롯한 미 연준 인사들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굉장히 과격한 발언을 해서 주식시장이 상당한 충격을 받고 있는데, 일단 이 부분을 먼저 한번 같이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주요 경제지표들도 모니터링을 해보고 이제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이터의 뉴스 기사를 볼 텐데요. 미 연준 인사들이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 <laughs> 추가적으로 인상을 하겠다, 이런 전망을 갖고 있다, 이런 뉴스 기사고요. 세부 내용을 보면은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기준금리가 떨어지려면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발언을 했어요. 뭐 내년쯤에 기준금리가 인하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너무나 긍정적으로 예상하셨던 경우라면은 다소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 발언이 되겠고요. 반면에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거든요. 이분은 지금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기 때문에 긴축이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하지만 발표되는 경제지표들에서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둔화되었다, 이런 분명한 방향성이 전달된다면은 적절히 조절할 수도 있다, 이런 언급을 합니다. 최근 잭슨홀 연설에서도 파월 의장 또한 인플레이션이 잡힌다는 확실한 신호가 올 때까지 기준금리 인상을 지속하겠다, 이런 의사를 표명했는데 같은 의견이죠. 최근까지 발표된 FOMC 인사들의 주요 의견을 종합해보면 지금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꺾인다, 이런 지표들이 눈으로 확인되기까지는 기준금리를 계속 올려야 된다, 여기에 전부 다 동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년에 기준금리 인상을 중단하더라도 그 다음에 인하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그 금리 수준을 유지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펼치고 있죠. 그래야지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잡히니까요. 그렇다면 최근에 주식시장이 이렇게 상승했던, 하반기에 반등을 해 올라왔던 이유가 뭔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고 둔화된다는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왔고 경제지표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 기대감에 오른 건 사실이지만 기준금리가 당장에 인하될 거다, 내년부터 인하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올랐다 보기에는 조금 억지스럽긴 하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최근 하락하는 움직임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는 좀 다소 앞서 나갔던, 너무 긍정적으로 봤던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면서 심리가 되돌아오는 과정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지금 막 이렇게 급격하게 다시 올라가서 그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한 거다, 그러면 추세적으로 이렇게 꺾인다, 저도 그런 얘기를 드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그게 아니라 단순히 미연준 인사들이 매파적인 발언을 해서 주식시장이 이렇게 꺾여 내려갔다, 이거는 추세적으로 하락한다 보기는 좀 어렵죠. 원래 주식시장이 이렇게 반등을 해 올라가더라도 한번 눌리고 올라가고 눌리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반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하락하는 과정이 아닐까 하는 좀 긍정적인 예측을 한번 해보고요. 어쨌든 그런 희망을 가져보면서 발표된 주요 경제지표에 대한 모니터링을 해드릴 텐데, 앞서서 잠깐 살펴봤던 이번 8월에 발표된 경기선행지수, 동행지수를 살펴보면 일단 경기선행지수부터 볼게요. 동행지수는 우리가 크게 알 필요 없으니까 116.6으로 연속적으로 지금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딱 봐도. 컨퍼런스 보드에 경제수석 이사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어떤 코멘트를 같이 날려주셨냐. 현재 미국의 주식시장 변동성이 워낙 커지고 있고 소비 심리도 둔화되고 주택 경기도 둔화되고 있다. 그리고 제조업의 신규 주문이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경기가 연말이나 2023년 초까지 완만하게 경기 침체로 빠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의견을 펼쳤어요. 이런 의견의 근거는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 자체가 이 그림과 같은 10개의 경기 선행지수 주요 구성 항목으로 구성이 되는데, 제조업 주간 평균 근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제조업 신규 주문, ISM 신규 주문, 자본재 신규 주문, 건축허가 S&P 500도 있죠. 여기 장단기 금리차, 소비자 기대지수. 우리 채널에서 계속 모니터링 해드리는 이런 지표들을 얘네들도 보고 그대로 경기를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경기가 이렇게 둔화될 것으로 전망한다 얘기를 하고 있고 코멘트를 날려주시는데, 이 수석 연구위원의 말을 100% 전부 다 신뢰할 필요는 없어요. 그럼 어느 부분을 신뢰하고 어느 부분을 믿지 말아야 되냐? 우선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 이 부분은 뭐 너무나 명백한 사실입니다. 주요 경제지표들에서 다 똑같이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만 예측적인 부분 있죠. 올해 말이나 내년 초까지 완만하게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 이 부분은 우리가 철석같이 믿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과거 뭐 금융위기 때도 그렇고 <laughs> 2000년에도 그렇고 다 똑같습니다. 항상 이런 분들은 경기 침체가 완만하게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나서 보면 막 리먼 사태 터지고 9.11 테러 터지고 그래요. 뭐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아무리 무슨 컨퍼런스 보드 수석 경제위원이라고 해도 이런 경제 충격까지 예상치 못한 사건까지는 전부 다 맞출 수 없죠. 그리고 또 대외적인 발표에서 이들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컨퍼런스 보드처럼 이렇게 신뢰가 높은 기관의 수석 연구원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은 잘못하면 막 주식시장에 매도가 나올 수 있고 실물 경제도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말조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실물 경기가 이렇게 둔화되는 이런 단계로 들어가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신뢰해서 들으면 되는 거고요. 다음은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의 전년 대비 증감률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한번 보면요. 빨갛게 그린 부분이 제로에 가까워지는 이런 위험 구간이에요. 지금 이 파란 선이 경기 선행지수인데 거의 제로 수준에 왔습니다. 마이너스로 가면은 역성장을 하는 거죠. 일단 이 구간에 왔다 그러면은 주식시장이 경기 침체와 함께 또 여기서 추가로 더 빠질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 이런 확률이 계속 높아지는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물론 이게 제로가 된다고 당장 무슨 사건이 터지는 거 아니에요. 과거에도 보시면은 06년에 이게 제로가 됐고 00년에 이게 제로가 됐어요. 그 다음에 뭐 단기간에 이렇게 경기 침체가 터진 경우도 있지만 1년 반 정도 이렇게 지나서 뭐 경기 침체가 오고 주식시장이 폭락을 했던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게 더 떨어지고 나서 뭐 경기 침체나 폭락이 오거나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거고, 어쨌든 위험 권역에 들어섰다 이거예요. 실제로 경기 침체와 주식시장이 폭락이 오려면 디폴트가 일어난다거나 뭐 경기 침체가 나올 만한 테러, 전쟁 또는 리먼 브라더스 같은 금융 시스템의 붕괴, 이런 사건 정도가 발생해야 경기 침체가 오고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런 사건들은 우리가 예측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미리미리 좀 조심하고 좀 위로 올라가는 거 덜 먹더라도 대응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주식의 비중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오늘은 매크로 투자자, 즉 사이클 투자자의 관점에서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투자 방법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 그리고 이슈가 되고 있는 연준 이사들의 매파적인 발언, 이게 과연 주식시장이 추세적으로 꺾여 내려가는, 이제부터 폭락하는 이런 게 될 것인가 여부, 그리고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를 좀 자세히 모니터링해 봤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가끔 후원 주시는 아주 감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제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때우지 않죠. 한 달 교육을 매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의 설명란 읽어보시고 해당되신다 하시는 경우에는 꼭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